안녕하세요. 바이비트 윤선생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바이비트에 낸 수수료들 앞으로는 돌려받을 수 있게 방법 알려드립니다. 집중해주세요. 선물 거래 수수료 돌려받을 수 있다고 하니 믿음이 가지 않을 법도 한데요. 확실한 방법으로 정당하게 돌려받는 방법을 제가 찾았거든요. 지금 바로 보시죠. 현재 이 화면은 제가 바이비트에서 거래했던 수수료를 돌려받은 내역 정리한 화면입니다. 여기에 금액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쉽게 말해서 하나는 지금까지 받은 금액, 또 하나는 앞으로 받을 금액입니다. 제가 거래를 하면서 지불한 수수료가 남은 페이백과 누적 페이백에 매일 오후 여덟 시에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 남은 페이백 금액이 백 USDT 이상 쌓였을 때부터 환급 신청이 가능한데요. 페이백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면 남은 페이백 금액만큼 이십사 시간 안에 거래소에 있는 제 지갑으로 돈이 들어옵니다. 금액이 크고 작고는 개인마다 편차가 있겠죠? 하지만 확실한 건 여러분들이 현재 돌려받을 수 있는 수수료를 돌려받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저는 어떻게 돌려받았을까요? 비밀은 테더맥스입니다. 거래 수수료를 환급해주는 서비스 제공하는 플랫폼입니다. 레퍼럴 구조를 활용했는데요. 레퍼럴 코드를 사용해서 가입을 하면 트레이더가 거래 수수료를 지불했을 때 레퍼럴 수익만큼 코드 제공자에게 돌아가는데요. 거래소로부터 받는 수익과도 같습니다. 트레이더는 이십 퍼센트 수수료 할인을 받기 때문에 서로가 이득인 구조였는데요. 테더맥스는 그 레퍼럴 수익을 여러분들에게 돌려줌으로써 여러분들이 더욱 이득을 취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러니까 트레이더 입장에서 어떤 레퍼럴 코드를 사용하던 테더맥스를 이용해서 레퍼럴 수익을 환급받는 것이 가장 저렴하게 바이비트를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겠죠. 테더맥스에서는 바이비트뿐 아니라 다양한 거래소를 지원하고 있는데요. 바이낸스는 현재 인원 모집이 마감되었고요. 추천 거래소인 비트겟과 OKX도 빠른 속도로 인원이 채워지고 있습니다. 바이비트도 추천 거래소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인원이 거의 마감이 되었죠. 그 외 다른 신규 거래소로 후오비, 빙엑스, 멕스씨도 있습니다만 모든 거래소의 공통점은 바로 테더맥스에서 레퍼럴 수익의 구십 퍼센트 전부 환급해주는 혜택을 주고 있다는 거죠. 테더맥스에서 바이비트를 환급받으면 브이아이피 파이브만큼의 효과를 누릴 수 있는데요. 일반 코드로 바이비트를 가입했을 때 수수료 할인이 없으니 지정가 영 점 영일 퍼센트, 시장가 영 점 영육 퍼센트입니다. 여기서 레퍼럴 코드를 사용해서 가입을 하고 이십 퍼센트 수수료 할인을 받으면 지정가 영 점 영일 퍼센트, 시장가 영 점 영사팔 퍼센트가 되는데요. 그리고 여기서 추가로 테더맥스를 통해 커미션 수익의 구십 퍼센트 환급받게 되면 지정가 영 점 영영팔팔오 퍼센트, 시장가 영 점 영삼칠이 퍼센트가 되므로 실질 할인율은 삼십팔 퍼센트가 됩니다. 이 정도면 혜택 정리는 확실하죠. 환급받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알려드리겠습니다. 테더맥스에서 제공하는 바이비트 상세 페이지로 이동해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새로 가입을 하면 됩니다. 이때 나는 이미 바이비트 계정이 있는데 어떻게 하죠? 하고 고민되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괜찮습니다. 테더맥스 페이백 서비스 받는데 전혀 문제 없고요. 테더맥스 코드로 신규 계정을 하나 개설한 뒤 기존 계정에서 케이와이씨 인증을 옮겨주면 됩니다.
인증 옮기는 방법이야 바이비트 어플 통해서 굉장히 간단한 절차로 가능하고요. 만약 잘 모르겠다면 테더맥스에서 가이드를 제공하고 있고 고객센터도 이십사 시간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찾아보거나 그냥 물어보면 됩니다. 이렇게 계정이 다 만들어졌다면 아까 제가 보여드린 화면에서 페이백 금액을 확인하고 신청할 수 있는데요. 홈페이지 메인에 있는 검색창에 새로 가입한 계정의 유아이디 정보를 검색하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이비트에서 낸 수수료를 앞으로는 돌려받을 수 있는 방법, 이게 끝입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그러나 확실하고 또 정당하고 빠른 환급이 가능합니다. 이런 서비스 제가 설명해드렸으니 놓치지 말고 이용하셔야 현명한 거죠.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바이비트 윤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